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 요즘 이 바나코인 홀더분들 마음이 좀 무거우시죠? 나 업비트 상장 이후에 지금 계속되는 하락에 물려 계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지금이 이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유월 세력의 펌핑 시나리오, 그리고 고점 탈출은 물론 십 배의 수익 구간까지 갈 수 있는 전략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선 바나의 경우 지금 시가총액이 약 이천사백억 정도로 스몰 캡 코인에 해당하고요. 자, 마음만 먹는다면 이 세력이 들어올리기 쉬운 그러한 코인 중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격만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불안하실 수 있는데요. 자, 하락세가 지금 지속되고 있고 개미들은 던지고 또 투자 심리에 얼어붙고, 그런데 지금 이 흐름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은 정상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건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매집 중인 조용한 구간이기 때문인데, 자, 바나의 경우 지금 국내 거래소보다 해외에서 거래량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즉, 바나를 움직이는 건 이 글로벌 고래들이고요. 자, 얼마 전 이 바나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솔라나 컨퍼런스에 참여해서 사용자 소유 데이터 경제를 on-chain 자본시장에 도입한다고 발표하기로 했는데요. 자, 여러분이 세력이라고 생각해보시면 간단합니다. 자, 지금처럼 조용할 때, 아무도 관심 없을 때가 세력 입장에서는 물량을 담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은 단순한 차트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읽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지금 잘 아시다시피 이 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게 바로 미국이죠. 자, 트럼프 대통령 말 한마디에 모든 자산 시장이 상승과 지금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처럼 지금은 기술적 분석보다는 정책 그리고 뉴스가 가격을 먼저 움직이는데요. 자, 최근 이 트럼프 대통령의 둘째 아들인 이 에릭 트럼프 또한 비트코인 축적 경쟁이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다 라고 말했고요. 자, 근데 이런 흐름을 파악하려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뉴스가 가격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까지 해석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죠. 자, 십사 년 전 이천십 년에 피자 두 판값, 뭐 이 당시에 한 이삼만 원 정도 했겠죠. 자, 이천십 년에 피자 두 판을 실제로 비트코인 만 개로 첫 결제를 했던 일이 있었는데, 십사 년이 지난 지금 비트코인 만 개가 얼마가 됐죠? 일조 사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자, 고작 이 삼만 원 정도의 푼돈이 일조 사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상승세를 십사 년 만에 보여준 거고요. 자, 그렇다면 국내 실정은 어떨까요? 자, 부모님 돈으로 코인 투자를 했다가 대박이 나서 자산이 십억 이상인 이십 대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십 대들이 일 인당 평균 오십이억 어치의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셈인데, 자, 과연 이거 젊은 세대만 할 수 있는 걸까요? 자, 절대 아닙니다. 자, 물론 여러분 투자에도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이 있겠죠. 뭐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계시는 주식, 뭐 부동산, 채권 등등 다양한 재테크 수단이 있지만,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코인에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대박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잖아요. 자, 다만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러한 경험을 아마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경험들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 제가 무료 구독자 소통방을 운영 중이고요. 자, 모든 중요한 정보들을 매일매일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자, 그 결과 이렇게 큰 수익을 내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백삼십팔 퍼센트 수익으로 국민 시드인 일억 계좌, 그리고 일월부터 오월까지의 수익 인증, 또 비트코인 오천칠백만 원대에 매수해서 이억 사천가량 수익, 그리고 작년 십일월부터 오월까지 백팔십 일 동안 오억 수익. 자, 여러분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지만 다만 지금과 같은 저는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정보들을 미리 알고 들어가셔야지만 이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중요한 정보들 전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제 채널 구독자 소통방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할 수 있도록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돈 안 들어가는 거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투자자들끼리 서로 도와가면서 수익을 쌓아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비매너 하시는 분은 경고 없이 강퇴되니까 매너 있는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나도 이런 타이밍 놓치지 않고 싶고 또 물려있어서 대응이 좀 필요하다, 뭐 정보를 좀 선점해서 코인으로 나도 좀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띄워드린 제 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무료 소통방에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보는 어쩔 수 없이 차별입니다. 자, 불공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같은 코인을 사더라도 언제 들어갔나, 이게 바로 수익을 결정하는 거니까요. 자, 이제는 제 채널 모든 구독자분들이 그 흐름의 앞쪽에 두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말씀드린 이 바나코인 같은 경우에도 모든 데이터 제가 실제 자료를 확보해두고 있기 때문에 자, 소통방에서 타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견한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매도 타이밍, 그리고 목표가 근접 시기, 그리고 추가 상승 여부 모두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강력한 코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